할렐루야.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네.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찾도록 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그 새롭게 역사하신 것이고, 또 구원에 이르게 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셨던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새 길을 내실 것을 우리는 확신하며 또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laughs> 네, 아, 저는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또 준비하면서 여러 번 읽고 또 묵상하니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새 길을 열어가시는구나라는 것을, 어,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편 오늘 이 말씀이 제게 또 큰 힘이 된 이유는요, 아마도 자신감이 떨어져 있는 그 나를 본 것으로 시작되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왠지 좀 자신이 없고요. 또 왠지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요. 또 다른 사람들은 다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부족하게 느껴지고 작게 보일 때가 있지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십니까? 이걸 보면요, 아, 다른 사람들은 되게 잘 나가. 다른 사람들은 되게 잘해. 근데 이게요, 다른 사람이 크게 보이는 것, 그것은 요즘 내가 작게 느껴지는 거죠. 상대방, 상대가 정말 크고 또 그 사람이 정말 잘하고 또 그 사람이 잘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점점 작게 느껴지다 보니 상대적으로 그 사람이 커 보이는 것입니다. 나만 자꾸 뒤처져 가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자존감, 그 자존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자존심만 내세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 누가 한마디 하면 사실 그냥 웃고 넘겨도 될 것을 나 무시하나? 그냥 그 말에 괜히 신경 쓰이기도 하고요. 아주 아주 민감해 있는 그 자신을 볼 때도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 중에도 우리 스스로가 자꾸 작게 느껴지시는, 또 혹시 요즘 그런, 그런 마음이 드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우리 서로가 좀 이런 말을 해줌으로써 말씀을 듣는 우리의 자세가 하나님께서 새 길을 내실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상승하길 바라는데요. 우리 옆 사람에게 당신은 괜찮습니다. 괜찮은 분이세요. 멋지신 분입니다. 라고 네, 용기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멋지십니다. 네.
어, 저는 지금이 어느 때보다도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상이 자꾸 변합니다. 뭐 남들은 에이아이 또 메타버스에 막 이렇게 서핑 타듯이요, 그 흐름을 잘 타는 것 같아요. 근데 난 뭘까? 남들은 새로운 일을 하고 새로운 도전을 하는데 난 뭘까? 그런데 우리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인데요. 너무 잘 아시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괜찮아. 너 내가 택했어. 너 왕 같은 존재이잖아. 거룩한 내 나라의 내 것이잖아. 내게 속했어. 너의 삶 가운데 나의 덕을 선포하느라 온 힘을 내서 다 쥐어짤 텐데 정말 애쓰고 있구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축되지 말고 자꾸 나를 작게 여겨서 힘들어하지 말고 우리에게 다시금 힘을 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요, 절대 변하지 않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우리의 정체성을 알려주시는데요, 우리가 잊고 살아가는 그 시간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누군가 좀 승리를 부르는 깃발을 흔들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전쟁 때요, 정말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위협 가운데 바로 그때 막 적진의 포탄과 총알이 쏟아지는데도 그 앞을 향해 뚫고 나가서 승리를 부르는 그 깃발을 드는 누군가가 만약 있다면 지친 병사들이 힘을 낼 것입니다. 아, 맞아. 나는 대한민국 군인이지. <laughs> 너무 영화 같은 이야기죠. 그렇죠? 근데 실제로 또 그렇게 막 감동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월드컵 때 한 골 먹히고 또 한 골 먹히고, 아, 소망이 없어요. 근데 갑자기 대형 태극기가 등장을 합니다. 아, 이제 우리가 졌는데 이제 선수와 응원, 응원하는 사람들 다 지쳤어요. 근데 태극기만 나오면 대한민국, 그렇죠? 이렇게 응원을 하죠. 그러면서 다시 힘을 내며 응원하기 또 시작합니다. 사실 깃발이 평상시에는, 평상시에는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그런데 깃발이 능력을 발휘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위기가 우리에게 닥쳐왔을 때, 위기가 찾아왔을 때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나라를 빼앗겨 위축되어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 또 승리를 부르는 깃발을 들고 모인 사람들이 있었죠. 그때 민족이 다시 모여들었고 힘을 냈습니다. 독립해야 한다고 더 강한 의지를 갖게 되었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꾸 나만 뒤처지고 나는 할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승리를 부르는 깃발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 높이 들어줄 사람 있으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다시 예수의 깃발을 들어야 합니다. 이 말씀으로요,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죽은 것에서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누구를 바라봅니까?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내가 자꾸 초라 보여서, 초라해 보여서 힘드십니까? 좌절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믿음의 주님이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저도 바라보고요, 또 우리 모두가 바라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아모리 왕, 아모리 왕 시혼, 또 바산 왕 옥이 나오는데요. 그들에게 거둔 승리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는 읽었습니다. 자, 이 지역들은요, 요단강 동편에 있는데요. 우리 화면 하나 볼까요? 네, 지도예요. 이스라엘 지도인데요. 가나안에서 이렇게 오른편을 보게 되면 바산, 길르앗, 모압 뭐 이렇게 이렇게 노란색으로 보여, 이렇게 보여 있는 곳 보이시죠? 네, 이제 그곳을 지금 오늘 말씀에서 그곳을 지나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 되는 그 방향으로 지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 나온 하나님께서 지금 인도하시는 길이에요. 아모리, 바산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요청하게 되는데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왕의 큰 길이란 그냥 장사꾼들이, 행상들이 지나다니는 도로, 또 전쟁 시 군대가 지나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다니는 길, 그 편한 길을 우리에게 잠시 빌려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십이 절을 읽을 때 읽지 않은 부분이 제가 뺀 부분이 하나 있어요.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하나 그랬어요. 하지만 하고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그랬습니다. 아모리 왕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안 됩니다. 거절해요, 거절. 결국 시혼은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걸어왔고 그 결과 이스라엘의 승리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 절에 암몬 자손의 경계가 견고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필요 이상으로 전쟁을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 모압 땅을 침범하지 않았다는 얘기인데요. 그것은 이 전쟁이 영토 확장을 위한 전쟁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땅 따먹기 위한 그런 전쟁이 아니라 지금 목, 목표, 목표 지점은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죠. 그렇죠? 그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최소한의 통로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어, 또 다른 전쟁은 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을 치도록 허락하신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모리인은 가나안 족속 중에 한 족속이에요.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요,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나오네요. 아직 가나안 족속이 죄악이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내가 심판을 내리진 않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젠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사십 년을 기다려왔던 최초로 가나안 정복의 시작을 알리는 전쟁이 바로 오늘 아모리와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 전쟁을 승리로 헤스본을 차지한 이스라엘이 얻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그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시혼 왕에 대한, 어, 승리를 노래한 부분, 즉 시로 이렇게 노래를 했는데요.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누구한테요? 아모리한테 당한 겁니다. 그모스의 백성아 라고 했는데요. 그모스의 백성들은 모압을 가리킵니다. 네가 멸망하였도다. 아모리한테 멸망당한 겁니다.
또 황폐하게 하였도다라고 했는데요. 옛날 모압의 도시들, 그 옛날 모압의 도시들이 지금 아모리 시혼이 점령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는 이스라엘의 우월성이에요. 지금 모압보다 지금 이스라엘이 더 우월하다라는 것을 노래로 표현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그모스, 너희들이 섬기고 있는 그 그모스보다 하나님이 더 위에 계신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스라엘의 정당성입니다. 원래 지금 어, 전쟁에서 이긴 그 지역이 원래는 아모리 땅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모압 땅이었는데 모압 땅이 지금 아모리에게 빼앗긴 그 땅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아모리 땅을 지금 차지한 것, 그것은 우리에게 정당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또 시혼 왕에 대한 승리 못지않게 큰 승리가 오늘 바산 왕 옥에 대한 승리인데요. 이 바산 지역이라 함은요, 아까 그 지도에서 위쪽에 있는 부분입니다. 아주 비옥한 지역이라고 해요. 즉 소를 키울 수 있는 곳, 가축을 키울 수 있는 곳입니다. 아모스 사 장에 보게 되면 바산의 암소들아라고 부르고 있는 어, 그런 대목이 나옵니다. 즉 바산에 위치한 귀부인들, 즉 귀족을 비꼬는 말입니다. 사치스러운 그 부유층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그럴 정도로 이곳이 참 비옥한 곳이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 굉장한 강력한 요새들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심지어, 심지어 여기는 거인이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군대가 갖고 있는 이스라엘의 전력상 예상을 뒤엎고 이스라엘이 승리를 합니다. 스스로 작게 여겼을 텐데 그런 상황이었는데 승리의 맛을 본 거예요. 이때 이스라엘은 너무 자신들이 작게 느껴졌을 텐데, 그냥 이런 겁니다. 우리의 삶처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것처럼 뭐 우리 동네 아줌마들 이렇게 만나면 가끔 커피숍에 가면 카페 가면 아줌마들 이렇게 모여서 얘기하는 것들 보면 이런 얘기들 나와요. 아, 왜 우리 집만 이러는지, 그렇죠? 어, 다른 집 애들은 이렇게 똑똑한데 우리 집 애는 하, 이러면서요. 또 아, 다른 집의 남편은 이렇게 능력이 있는데, 네, 그러면서 점점점. 네.
그러니까 이러한 작게 여긴 그런, 그런 이스라엘의 상황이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셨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보다 강한 군대, 또 더 커 보이는 그 군대를 승리할 수 있게 된 그 배경, 바로 승리의 깃발을 드셨는데요. 누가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는 것을 이 삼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위축되고 쪼그라있던 그들의 삶 속에 여호와의 깃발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승리로 이끄셨지요. 우리도 하나님의 승리를, 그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을 봐야 합니다. 내 삶을 보면 자꾸 내가 작아지죠. 우리가 모르는 일들이 앞으로 더 펼쳐질 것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나는 더 위축되어 갈 것이고요. 그러나 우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한테 제일 좋은 것을 주시죠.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공동체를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공동체이고 교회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바쳐서 구한 사람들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의 깃발을 드셨고 우리는 그 깃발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꾸 세상 바라보면서 위축되고 또 나만 처지는 것 같고 떨어지는 것 같고 그러지 마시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삼십일 절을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이것이 아모리 점령 후의 결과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삼십오 절도 우리가 읽어볼 텐데요. 여기는 바산을 점령한 후의 결과입니다. 시작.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지금 거주하였다라는 말이 나왔고요. 땅을 점령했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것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지금 엄청난 감격이 흘렀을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감격이 있는 지금 그 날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어디에서 생활했습니까? 광야. 맞아요. 우리 민숙이 처음 시작할 때 광야에서 시작했죠. 물론 지금도 그렇게 어, 이 전쟁 그 전만 해도 바로 광야였지만서도요. 지금까지는 광야 생활이었는데 이동을 해야 하는 그 삶이었었는데 거주할 수 있는 땅이 생긴 거예요. 이 말은 정말 가나안 땅이 지금 백성들 코앞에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것이 기정사실화 되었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전쟁을 통해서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마치 출애굽과 또 출애굽할 때의 애굽의 바로왕을 이긴 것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아주 굳게 만들어서 여호와의 진노를 보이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신 것처럼 헤스본 왕 시혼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셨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능력 앞에 가나안 사람들의 마음은요, 이미 소문이 들려서 녹아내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승리는 출애굽 못지않게 당시 사람들의 마음을 동요시켰던 그런 인상적인 승리였던 것이죠. 여러분, 전쟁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전쟁은 여호와께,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전쟁의 성패는 여호와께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할 일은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죠. 가나안 정복 예행 연습, 오늘 제목인데요. 이 가나안 정복 예행 연습은 요단강 동쪽에 땅을 얻게 된 결과였습니다. 가나안 사람들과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승리의 깃발을 드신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전쟁에서 승리하실까, 승리할 수 있는 것인가, 그 승리 공식을 배웠습니다. 또 한편 모세에게는요, 하나님의 축복을 맛보기였었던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입성을 못하는 그 모세에게 정복의 기쁨을 맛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이기고, 은혜이기도 하고요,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묻고 싶습니다. 가나안 정복 예행 연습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새 길을 내실 것입니다. 이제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셨습니까?
아모리와 바산이 하나님의 길을 그 막으려 했던 것처럼 우리가 걷는 신앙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 그 장애물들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길을 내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그 길을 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이고 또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남편들은요, 아내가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승리를 부르는 그 깃발을 잘 보이도록 높여 주어야 합니다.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요, 승리의 깃발을 들고 경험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또 삶이 너무 치열하죠. 그 치열한 세상 속에 하나님의 경로에서 이탈한 후배들이 있습니다. 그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후배들에게 하나님의 깃발이 보이도록 힘차게 흔들어 주셔야 합니다. 후배들도 세상을 정복하는 그 승리 공식을 경험하게 해 주셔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우리는 다른 데서 능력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믿음의 경주를 해 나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가족이나 또 자식 때문이든 또 그냥 살아야 하기 때문에 아니면 또 다른 이유로든 이를 악물기도 하고 피곤해, 피곤해도 또 속이 상해도 다시 힘을 내곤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악착같이 살듯이 십자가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힘을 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악물고 이 악물고 살아가는 것, 물론 그것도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어떤 원동력이 될 수 있겠지만서도 그것보다는 십자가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힘을 낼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과 비교할 때 내 모습 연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강하고 또 그 강하신 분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에 대한 악착 같은 보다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모세에게 오늘 또 이스라엘에게 적이 정복당했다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정리하는데요. 먼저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 있다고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먼저는 능력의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단계로 우리는 밟아가야 하겠죠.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자, 이러한 믿음 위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데 더욱 힘쓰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